흐름을 지금 가지고 가는 거야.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서 이제 단순하게 중학교 때 배웠던 어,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는 이제 이름 바꾸자. 포텐셜 에너지로 바뀌는 거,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뀌는 거, 이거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 이제 조금 더 확장을 해보자고. 이제 고등학교, 진짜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오는 제목부터 써볼게. 유명한 일 에너지 정리라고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정리야. 이걸로 또 수능 문제가 한 문제 나옵니다. 일 에너지 정리. 어, 이거는 뭐냐면 이렇게 해볼게. 이렇게 쓰는. 얘를 뭐라 그럴까? 운동에너지 변화량. 알짜힘이 해준 일, 알짜힘이 한 일이 운동에너지 변화량이더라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이렇게 W는 델타 이케이다. 이렇게 한번 써봅시다. 선생님이 강남구청 인강을 팔 년 했잖아. 인강을 하다 보면 이제 게시, 게시판에 글 올라오고 질문 나오는 거 다 답변을 해줘야 되거든. 그 답변하는 것도 인강 강사 평가에 들어가. 그러니까 답변 올리면 하루 지나잖아? 그리고 이제 관리자가 그 하루 이틀 지난 거 답변한 거는 점수를 깎아. 그러니까 질문 올라오면 바로. 그래서 유명 인강 강사들은 그 댓글 알바들만 어마어마해. 질문 받아주는. 실시간으로 질문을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 강사가 직접 받기 어려워요. 막 몇천 명씩 들어오면 그거 어떻게 질문을 다 받아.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 인강 강사들이 쉽지 않아요. 돈은 많이 버는데 나가는 게 되게 많아. 그런 거를 다 활용을 해야 돼. 근데 선생님은 생계형 인강 강사였잖아요. 선생님이 다 했어. <laughs> 어, 또 정신없어. 하루에 많이, 많이 한 거는 막 백 몇 개도 답글을 달았어. 다른 걸 못해. 아, 근데 이거를 애매한 거지. 한, 한 오백 명 넘어가면 알바를 쓰겠는데 이거 어떨 때는 한 두, 질문 두 개 올 때도 있어. 어떨 때는 막 백 개가 넘을 때도 있어. 막 이래요. 그거 어떻게 맞춰갖고 알바비를 주면서 쓰냐고. 그렇잖아. 너는 오늘 질문 두 개 있으니까 만 원만 받아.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더라고. 그러니까 막 밀릴 때는 선생님 바쁜데 밀릴 때는 막 정신없어. 그래서 선생님 그거 내가 다 답글 달았다고요. 근데 어쨌든 선생님 강의가 좋아서 물리를 듣는 애들이 항상 요구하는 게 뭐냐면 그런 거야. 물리하는 애들 증명하는 거 되게 좋아한다. 끄떡하면 무슨 식 나오면 야 그냥 외워! 공식이니까 외워서 그냥 활용하면 돼! 라고 하면 자꾸 증명해달라 그래.
선생님이 이제 수업 시간에 저번에 뭐 운동량 보존 법칙도 이렇게 어, 작용 반작용 법칙으로 증명한다 이런 거 얘기해 줬잖아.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공식 다, 다 원래 원칙은 증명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그럼 우리 오늘 배운 것 중에 이것도 왜 이런 식이 나왔는지에 대한 얘기를 예쁘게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건 시험 문제 나오는 건 아니다. 근데 자꾸 니네가 뭔가 알고자 하더라고요. 야, W는 에프에스잖아. 코사인 생략할게. 자, 운동에너지 이렇게. 이게 성립이 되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근데 우리 F는 뭐라 그랬지? 유명한 식이 있었죠? F는 엠에이. 기억나죠? 그래서 엠에이, S는 운동에너지 변화량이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뭐냐? 야, 여기서 보니까 여기 어디서 많이 보내 아니요? 어디서 봤어 이거? 봤을 텐데? 아까 아까 썼잖아 앞에서. 뭐? 기억나지? 세 번째 식 있잖아. 여기서 에이에스만 나면 이분의 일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된다? 어, 이분의 일 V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 제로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얘를. 그 앞에 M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 뭐야? 델타 이케이잖아. 나중에서 처음 뺀 거 아니야. 나중에서 처음 뺀 거잖아. 이거야 그냥 되게 간단해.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이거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나온 거라고. 별거 아닙니다. 응. 그래서 알짜힘이 해준 일은 뭐다? 운동에너지 변화량하고 같더라. 이게 일 에너지 정리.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애예요. 그럼 이제 어떤 얘들이 실제 이제 수능 문제 푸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은 단독으로 문제는 나오진 않고요. 푸는 과정에서 나중 속도 같은 거 구할 때 쓰는 거야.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냐면 이런 거 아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어떤 물체가 있어. M이라는 질량을 가진 물체가 이쪽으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어, 그냥 삼 킬로그램라고 하자. 삼 킬로그램짜리가 얘가 이제 어떻게 십 미터 per second로 달리고 있었대. 그죠? 이렇게 되더라. 그런데 여기서 이제 뭐예요? 이쪽에서 일정하게 힘을 줬대. 몇 미터 동안, 뭐 사 미터 동안 이렇게 육 뉴턴 줬다 해봅시다. 육 뉴턴을 일정하게 사 미터 동안 일을 해준 거야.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운동에너지가 증가하겠지? 여기서 V를 구하세요 라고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죠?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니? 자, 얘가 가지는 운동에너지는 얼마야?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의 제곱일 거야. 그런데 마지막에는 얘 일한 만큼이 증가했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니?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V의 제곱이죠. 이 값에서 이 값을 뺀 값이 결국은 내가 해준 일 육 곱하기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알짜 힘이 해준 일이 뭐가 되는 거야? 운동에너지 변화량하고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나중 속도 증가한 속도를 구할 수 있는 것이죠. 간단한 거잖아. 그럼 또, 또 반대로, 반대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 어떤 거 있겠니? 예를 들어서 삼 킬로그램짜리가 있는데요. 얘가 사 미터 per sec로 달리고 있는데요. 여기에 마찰면이 있대. 마찰면이 있는데 이렇게 돼갖고 어떻게 돼? 삼 킬로그램짜리가 어 정지 이렇게 해버렸대. 여기 삼 미터 이동해서 정지 F 마찰력이 있고. 이거 일에너지 정리를 어떻게 풀 거냐? 자, 뭐예요? 알짜 힘은 마찰력이야. 마찰력이 일을 해버려갖고 얘가 운동에너지를 갖다가 멈추게 해버린 거야. 그럼 마찰력은 운동 방향에 대해서 반대로 작용하는 마이너스 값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니? 마이너스 F 곱하기 삼 미터죠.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나중 얼마야? 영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삼 곱하기 사의 제곱 이렇게 돼. 마이너스가 살아있잖아요. 살아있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나중 속도에서 나중 운동에너지에서 처음 운동에너지를, 아니, 그지? 나중에서 처음 운동에너지를 빼면 그게 알짜힘이 한 일이다. 여기서 알짜힘은 마찰력이다. 마찰력은 운동 방향이 반대기 때문에 저 마이너스를 살려둔 거야. 그랬더니 마이너스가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잖아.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문제들이다. 됐어요? 이제 이런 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마찰력까지도 물리학 원에서는 이 어, 역학적 에너지의 보존에서 나오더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 보존으로 설명해야지. 마찰력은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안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수능에서 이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관련된 문제들이 어떤 유형이 나왔는지 나온 유형에 대한 얘기를 한 두 개 정도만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이런 거, 이런 거 나왔었어. 여기 이제 M이라는 질량을 가진 물체가 H 높이에 있다. 지면이야. 근데 이놈의 지면이 마찰이 있대. 마찰력이 있대. 이제 일단 마찰력이 있다는 얘기는 운동 방향에 반대 방향으로 마찰력이 작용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높이가 small h래. Small h. 자, 이제 문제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기 봐봐. 얘가 지금 A 지점에서 떨어져 가지고 B 지점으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를 지나가서 마찰면을 통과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C 지점으로 갔다가 다시 D 지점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 자, 어떻게 된다? A에서 여기를 지나서 마찰면을 한 번을 지나가지고 여기 이동거리 S라고 합시다. 한 번 지나서 C점에 와가지고 여기 올라가서 멈췄다가 다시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 가서 최종적으로 정지더라. 최종 정지예요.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그리고 이걸 그냥 생뚱맞게 구하래.
이렇습니다. 자, 되게 간단해요. A 지점에서 출발한 애가 후룩 떨어져갖고 마찰면 한번 지나고 후룩 올라가갖고 후룩 후룩 정지. 그러니까 마찰면을 두 번 지난 거야. 두 번 지난 거야. 자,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한번 풀어볼까요? 얘 어떻게 되냐? M, G, H뿐이 없지. 바닥에 떨어지는 거 어떻게 되냐? 이분의 일 M, V, B의 제곱하고 똑같은 거지. 근데 마찰면을 한번 지났어. 에프에스 한번 지났어. 그리고 얘가 여기까지 올라갔어. 그럼 여기가 M, G, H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그런데 얘가 얘가 한번 떨어져서 여기를 지났어. 그래서 정지했대. 그럼 얘가 뭐야? 에프에스하고 똑같은 거지. 크기가. 그러면 이게 엠지에이치니까 여기 어떻게 쓰면 돼? 이엠지에이치라고 쓰면 되는 거죠. 얘 그대로 갖다 놔요. 엠지에이치. 몇 대 몇? 일 대 이라고 하면 큰일 나. 이렇게 돼. 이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야. 물론 마찰력이 들어있기 때문에 보존력에 대한 얘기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이런 문제들을 풀 수 있는 유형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응용 많이 들어가지 않겠냐? 여기에 V도 놓겠지. 또 헷갈리게 하려면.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다 막 용수철 같은 거 놔도 되겠지. 그건 니네 마음대로 문제 출제할 수 있는 거야. 같은 원리로 용수철 집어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어, 이거 놔도 되는 거야. 또 수능 문제로 나왔던 유형. 앞부분에 어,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아니고 저기 뭐지, 운동량 충격량 할 때 이런 거 나온 적이 있었어. 이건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설명한다 그러면 여기 이제 나무 토막이 이렇게 있단 말이죠. M이라는 질량을 가진 나무 토막인데 여기에 우리 배웠지. 총알이 엄청나게 빠른 V라는 속도로 와갖고 여기 와서 이렇게 촥 충돌했다. 그래갖고 박힌 채로 박힌 채로 올라가더라는 거야. 이렇게. 총알이 박힌 채로 올라간 거야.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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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여기하고 높이 이 H를 구하래. 이걸 구하래요. 그럼 여기는 뭐를 이제 구해야 되는 거야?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구해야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출발해서 올라가는 이걸 알아야 되는 거라 그랬잖아. 그러면 얘가 누가 역학적 에너지 보존 어떻게 되는 거니? M 플러스 M의 G의 H하고 뭐하고 같아야 되는 거야? 이분의 일의 M의 M의 V prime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이식 풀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뭐 이걸 몰라, 이걸 몰라, 이걸 몰라. 이거는 뭘로 구해야 돼? 충돌할 때 역학적 에너지 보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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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운동량 보존 법칙으로 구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운동량 보존 법칙 엠브이는 충돌 후에는 어떻게 될까? M 플러스 M이 융합이잖아요. V prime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V prime은 어떻게 된다? M 플러스 M의 엠브이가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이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풀어서 H만 남기면 답이 나오는 거야.
이런 유형이 니네들한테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나오는 거야. 이게 아까 얘기했던 중학교 때 배웠던 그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그냥 확장팩인 거야. 거기에 추가로 일에너지 정리 하나 더 들어간 거야. 이해됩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이제 니네들이 헷갈려하는 거 이런 거지 뭘. 이렇게 있어. 이. 지면이요. 여기가 뭐 뭐라고 할까? 어, 삼 킬로그램이야. 삼 킬로그램이야. 근데 얘를 갖다가 육십 뉴턴으로 끌었어. 그래갖고 얼마를 올렸어? 어, 삼 미터를 올렸대. 삼 미터를 올렸대. 그랬을 때 여기 속력이 얼마일 거냐 이게. 이거 어떻게 풀 거야? 어떻게 풀 거야? 뭐가 문제일까 지금? 왜 선생님이 이 문제를 냈을까? 얘는 아래로 중력이 작용하고 있어. 위로 육십 뉴턴이야. 우리 그 G를 그냥 십으로 합시다. 계산하기 편하게. 그러면 이미 얘는 아래로 얼마가 작용하고 있는 거야? 삼십 뉴턴이 작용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중력이 마이너스 방향으로 지금 삼 미터, 구십 줄의 일을 벌써 해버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토탈 사람이 한 일은 얼마냐면 육십삼, 백팔십 줄을 한 거야. 근데 운동에너지는 뭐라고? 알짜힘이 한 일이야. 알짜힘 얼마요? 삼십이야. 알짜힘 삼십이야. 이거하고 이거 알짜힘은 삼십이야, 위로. 그러니까 결국 구십 줄의 일을 한 거야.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V의 제곱. 이, 이거 구하면 되는 거야. 백팔십을 계산하면 안 된다고. 이런 경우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사람은 육십 뉴턴으로 일을 했지만 사람이 한 일은 백팔십 줄이야. 근데 중력이 한 일이 마이너스 구십 줄이야. 알짜힘이 한 일은 얼마야? 구십 줄이야. 그 알짜힘이 한 일이 뭐로 되는 거야? 운동에너지 변화량으로 바뀐 거야. 처음에 영이니까 V 구할 수 있죠. 이게 일에너지 정리의 진정 일에너지 정리다. 이런 느낌이다. 그래서 정의가 선생님이 굳이 힘이 한 일이라고 안 하고 알짜힘이 한 일이라고 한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또 뭐를 알아야 되냐면 용수철에 대한 얘기를 좀 정리를 좀 해봅시다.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 진자, 진자? 응. 뭐라 그럴까 이거? 이게 니네들한테 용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단진동 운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물리 이입니다. 그러나 알고 있어야 돼. 이 용수철 입자가 얼마나 중요, 용수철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물리에서는 그냥 용수철만 가지고 설명하잖아요. 이 단진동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게 화학, 선생님 화학 전공했잖아. 화학에서는 얘를 갖다가 분자 구조에서도 적용을 시켜요. 니네 수소나 질소나 아, 또 뭐 있죠? 산소나 이런 애들이 어, 원자 두 개로 되어 있잖아.
이원자 분자라 그러잖아. 여기에 화학결합이 돼 있지. 화학결합은 니네 알고 있지만 전자들이 이렇게 겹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얘가 온도나 상황에 따라서 별짓을 다 해. 분자 운동 별짓 다 합니다. 분자 어떻게 돼? 막 와. 자, 두 개야? 막 왔다 갔다 해. 돌기도 해. 막 진동합니다. 막 진동. 이 진동하는 게 용수철하고 똑같은 거야. 이 사이에 용수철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진동을, 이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연구를 해야 되거든. 분자 하나를 연구할 때. 그래서 그 사이에서 이렇게 떠는 거, 이걸 단진동이라 그래. 그래서 이거 물리에서 이걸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니네 봐봐 한번. 이렇게 벽면에 용수철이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 용수철의 기본 길이를 엑스 제로라고 해볼게. 엑스 제로는 그냥 아주 평범한 용수철의 길이야. 아무 짓도 안 한 용수철. 이런 상태를 뭐라 그러죠? 평형 상태라 그래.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늘려버리면, X만큼 늘려버리면 얘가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힘. 그래서 얘가 F를 마이너스 케이엑스다 이렇게 쓴다 그랬지. 이 마이너스 방향이고. 이 K라고 하는 건 이 용수철마다 결정지어지는 뉴턴 미터야. 이 용수철을 갖다가 일 미터 늘리는데 몇 뉴턴이 필요할 거냐? 그러니까 용수철의 성격이지. 탄성 계수라 그래. 용수철 상수라 그래. 요런 힘이 작용한다. 그러면 힘의 방향을 한번 잡아볼까? 얘를 갖다가 이렇게 놓잖아. 잡아 당기잖아. 그러면 힘은 점점 점점 이쪽 방향으로 세지지. 그래서 이걸 놔요. 놓으면 여기 물체가 달려있다고 해봅시다. 여기서 이제 영이었지. 놓으면 속도가 점점점 빨라지지. 힘이 점점 점점 힘이 작용하는데 힘이 작용이 점점 점점 약해져. 근데 어쨌든 힘이 있기 때문에 가속도 운동이야. 가속도 운동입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평형점을 딱 지나는 순간에 힘이 딱 멈췄다고 보면 되는 거야. 힘이 영인 순간이야. 그랬을 때 여기를 지날 때가 속도가 가장 빠르다. 평형점을 지날 때가 속도가 가장 빨라. 왜 그렇게 될까? 얘가 정지해서 여기, 여기에 역학적 에너지 어떻게 돼? 역학적 에너지 어떻게 돼? 운동에너지 플러스 용수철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지. 근데 이게 최대잖아. 여기는 V가 영이니까 이게 영이잖아. 이걸 놨어. 평형점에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평형점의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 플러스 이피의 이건데 이번엔 얘가 영이지. 평형점에서 늘어난 길이가 없으니까 이게 영이잖아. 그러면 이것만 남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최대값하고 이거하고 같으니까 여기를 지날 때 속력이 최대인 거야. 이게 핵심 포인트. 자, 평형점을 지날 때가 물체의 속도가 최대다. 얘가 거기서 딱 멈추지 않잖아. 최대인 속력이 안 밀고 들어갑니다. 우와, 밀고 들어가면 이제 그때부터 용수철은 뭐라 그래요? 평형 있다가 이게 밀고 들어오면 이야, 철로 가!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힘이 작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운동에너지를 갖고 들어오죠? 일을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속도가 줄는 거야. 줄었다가 완전히 최대로 압축했을 때 정지야. 그럼 다시 핑 하고 미는 거야. 그럼 미는 순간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가는데 밀어내는 힘이 있는데 그 밀어내는 힘이 점점 점점 약해지죠? 약해졌다가 최고점이 됐, 평형점이 됐을 때 어떻게 된다? 힘이 영이야. 힘이 전환이 되잖아. 여긴 밀어내는데 평형점을 넘어가 버리면 이제 땡기는 힘이잖아. 힘의 부호가 바뀌어버리잖아. 이쪽 방향이었다가 평형점을 지나면 땡기잖아, 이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역시 또 평형점을 지날 때가 속도가 최대가 되는 거다. 그렇다면 뭐 굳이 선생님이 이런 메커니즘을 설명을 안 해도 어차피 여기에 저장됐던 에너지가 여기를 지날 때는 운동에너지밖에 없기 때문에 평형점을 지날 때가 속력이 최대더라. 이 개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힘을 물어보면 무조건 이 공식에다 집어넣어라. 케이엑스. 어떤 문제가 니네들한테 이제 괴롭히는 거냐면 얘를 주렁주렁 여기다 달아. 이게 어, 엘 제로라고 문제 수능에서 엘 제로라고 나왔거든. 이렇게 나와요. 이게 평소 그냥 그 용수철의 상태야. 근데 여기다가 물체 M을 연결했더니 얘가 쥐 늘어났어. 늘어나갖고 어, 여기가 L이 됐어. L이 됐어. 그죠? L이 됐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가장 중요한 게 K를 구해야 되거든. K 어떻게 구할 거야? 힘이 얼마야? 엠지지. 중력이 작용한 거니까. 정지니까 뭐하고 같은 거야? 탄성력하고 같은 거잖아. 이게 같기 때문에 정지 상태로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마이너스 K에 마이너스 쓰지 말자. 어차피 절대값으로 같으니까. K의 X가 뭐요? L 마이너스 엘 제로겠지. 늘어난 길이니까. 늘어난 길이니까. 이거가 누구랑 같아야 돼? 엠지랑 같아야 돼. K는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엘 마이너스 엘 제로에 엠지더라. 이렇게. 이런 문제 나왔을 때는 K부터 결정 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역학적 에너지 뭐 이런 걸 고민해야 되는 거야. 그럼 얘 이제 잡아 당겼다 놓잖아. 잡아 당겼다 놨는데 어느 위치에 됐어? 지면이 나와야 돼 이제. 그러면 어느 위치에 됐어? 그러면 지면으로 높이가 H야. 얘 속도의 V야. 여기에 탄, 이 길이도 있어야 돼. 그럼 역학적 에너지 보존 다 계산해야 돼. 탄성력에 저장돼 있는 것도 계산해야 되고 운동에너지 있는 것도 계산해야 되고 지금 지면으로부터 높이에 있는 포텐셜 에너지도 계산해야 돼. 고려해야 될 사항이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어, 문제 풀 때 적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두 번째네. 오늘 다 못하겠다. 어, 이러면서 어, 다음 시간에 우리 마지막 거 할 거니까 일단 요거 정리해 봅시다. 네, 쉬는 시간을 너무 많이 줬나 보다.